아유, 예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요, 뭐, 왜냐고, 왜를 물어보시면은, 왜는 없어요. 예. 아니, 그냥, 아, <laughs> 예. 아, 이게 왜 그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내가 할 수 있어서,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거예요. 아니, 아니, 아, 죄송해요. 그게 아니고요. 사실은 제가 이거 진짜 정당방위거든요. 제가 일부러 죽인 게 아니고요. 그 사람이 너무 기분 나쁘게 비웃었어. 이거 진짜 너무 기분 나쁘게 비웃었다니까요. 아니, 선생님도 나랑 똑같은 상황이었으면은 <laughs> 이 새끼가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근데 왜는 없습니다. 그냥 제가 할 수 있어서, 예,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예.